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일 경주입니다. 국내산 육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에서 삼 번 코잉 출발 좋습니다. 이 번 새로운 가이도 만만치 않습니다. 삼 번, 이 번 두 마리가 선두 싸움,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하는 구 번 찬란한 날개도 오 번 런와일드와 함께 선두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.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는 말 안쪽에 있는 삼 번 코잉, 바깥쪽에 관심을 모으는 오 번 런와일드가 따라붙으면서 삼 번, 오 번 순으로 삼 코너에 먼저 진입했고 그 뒤를 이 번 새로운 가이와 구 번 찬란한 날개, 일 번 순천그레이, 팔 번 스카이로열, 칠 번 위드 디스크로 그 뒤를 십일 번 멜로디 참 등이 추격합니다. 선두는 삼 번 코잉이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사 코너 진입했습니다. 바깥쪽 변함없이 오 번 런와일드가 이 위로 그 뒤를 이 번 새로운 가이와 구 번 찬란한 날개, 일 번 순천그레이 따르면서 직선주로 승부를 이어갑니다. 선두는 오 번 런와일드로 바뀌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코잉을 넘어선 오 번 런와일드입니다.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런와일드, 하지만 안쪽에 있는 삼 번 코잉도 만만치 않은 걸음. 오 번, 삼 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계속되는 가운데 이 번 새로운 가이가 삼 위권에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삼 번 코잉, 바깥쪽에 있는 오 번 런와일드, 오 번 런와일드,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런와일드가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삼 번 코잉, 바깥쪽에서는 이 번 새로운 가입니다. 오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 런와일드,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 오 번 런와일드가 안쪽에 삼 번 코잉 따라붙었던 이 번 새로운 가이 따돌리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경주 시작 전부터 많은 관심을 모았었던 오 번 런와일드, 기대대로 역주를 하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. 오 번 런와일드, 안쪽에 삼 번 코잉, 바깥쪽에 이 번 새로운 가이가 그 뒤를 따랐던.